이거 끼면 나한테 바나나? 근데 이거 안에서 문을 어떻게 열지? 뭘...
안녕하세요, 카비니의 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카비니의 라리입니다.
뭐야, 오늘 왜 안경 쓴 거야?
아니, 남자들 안경 쓴 여자 좋아한대서. 도시적으로 보이지 않아요? 지적해 보이지 않아?
아니, 그냥 피씨방 다니는 여자 같은데.
<laughs> 아, 나 라섹 수술해가지고 지금 눈을 못 뜨고 있는데 비니님께서 계속 촬영해야 된다고 촬영해야 된다고 계속. 여러분들, 저희가 온 곳은 슈퍼카의 메카 에이원 인터내셔널에 왔습니다. 에이원 인터내셔널의 김재경 대표님, 파파갤러지 and 연장재경님께서 저희를 이렇게 협찬해 주셔가지고 아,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최초로 슈퍼카 리뷰를 하게 됐어요. 람보르기니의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와,
삼 대 슈퍼카 브랜드 있잖아요.
람보르기니, 페라리, 아,
또 맥라렌. 그렇게 삼 대 슈퍼카 브랜드 중에 이 람보르기니의 가장 비싼 모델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.
어,
로드스터가 뭔지 알아요?
막 다 부시고 다니는 거?
오픈카예요, 오픈카.
아, 뭔가 생각보다 동글동글한 느낌?
어? 진짜로?
네, 약간 짱돌 같아.
짱돌 같다고?
<laughs> 물수제비 잘할 것 같이 생긴 돌같이 생겼어.
어떻게 저렇게 생각을 하지? 각지고 울그락불그락한 게 강인한 느낌이 들었어요.
이 차가 얼만데?
신차 출고가가 육억이 넘는 거예요.
어.
취등 세금 다 합치면은 칠억이래.
육억? 그러면은 비니님 살고 있는 집보다 더 비싼 거잖아.
그걸 여기서 왜 얘기해?
<laughs> 아니, 살 떨린다. 내 옆에 가지도 못하겠어.
람보르기니 엠블럼 봐요. 이 람보르기니 하면은 뭔 줄 알아요?
황소.
그렇지, 황소. 이 아벤타도르라는 이 name도 투하던 그 소에서 유래된 거예요.
제가 황소자리거든요? 황소자리 특징이 되게 성격이 불같아. 다 부시고 다니거든? 근데 얘도 약간 그럴 것 같아.
모델 등급이 있어. 지금 S, 그리고 S 로드스터, 그리고 에스비제이.
아, 어.
그 중에 이 차는 이제 S 로드스터기 때문에 칠백사십 마력이에요.
칠백사십 마력이면은 우리가 얼마 전에 탔던 알에스 이트론 지투?
알에스 이트론 지티.
그것도 엄청 막 미쳤었는데 얘는 진짜 장난 아니겠다.
그치. 근데 그 차는 전기차고 배터리 때문에 무게가 많이 나가잖아요.
네.
이 차는 슈퍼카잖아. 배터리가 없잖아요. 십이 기통 엔진에 무게가 천오백 킬로그램대 후반이거든요.
<gasps> 어.
극적으로 예를 들게요. 소나타가 천오백 킬로그램 초반이야.
와,
그럼 소나타 공차 중량이랑 비슷한 거예요.
거의 라리 천오백 명 있는 거야.
너 개미야?
<laughs> 진짜 가벼운 거예요, 그 정도로. 그러면 얼마나 날렵하게 나가겠어.
그치, 가볍지. 그치. 그리고 밑에가 쫙 깔려 있잖아. 여기 안으로 공기가 들어가는 어, 공기의 이 흐름을 다스리는 거지.
여기? 근데 저는 사실 슈퍼카 그냥 보면은 너무 색깔이 튀는 색깔들 많잖아. 막 노란색, 하늘색 막 이러잖아.
빨간색, 뭐 어.
어, 막 빨간색까지는 괜찮은데 난 그런 차들 보면은 모르겠어, 잘. 이 컬러는 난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블랙처럼 보이잖아요. 근데 각도에 따라서 약간 색깔이 다르게 보여. 약간 네이비 같으면서도 그 밤바다.
블루 블랙.
어, 약간 그런 느낌도 들고 되게 각도에 따라 좀 다른 느낌. 응.
아벤타도르라는 모델이 이천십일 년에 나왔어요.
응.
지금 십 년이 넘었죠.
응.
그 전에는 무르시엘라고라는 하이엔드 모델이 있었지만 그거가 단종이 되고 이제 아벤타도르 지금 십 년이 넘은 모델인데도 이 디자인 봐봐.
응. 응.
어? 십 년이 넘은 디자인 같아요? 지금 나온 차 같잖아.
어, 각들이 다 하나로 연결돼서 디자인된 느낌이 있거든요? 헤드라이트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오각형이에요. 약간 비니님 <laughs> 얼굴이 오각형처럼 생겼거든요? 비니님 얼굴형처럼 생겨가지고 오각형인데 띡띡띡띡 이게 이거 방향지시등일 거야 아마. 그치?
네, 맞아요.
방향지시등도 각들이 있어. 일, 이, 육각형이야.
람보르기니의 헤드라이트는 나의 얼굴이다라는 거야? 내가 예전에 이 아벤타도르 나오기 전에 레벤톤이라는 모델이 있었어. 판매를 하던 모델은 아니었고요. 그 차의 생김새 나 너무 좋아했거든. 그 레벤톤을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. 공기의 흐름을 또 다스리는 에어 덕트가 이렇게 쫙 있어. 차가 빠르면 빠를수록 음. 이 공기의 흐름을 다스려야 된단 말이야.
우리나라 같이 방지턱 나, 많은 나라에서는 이거 다 갈고 다닐 것 같아.
그래서 방지턱 앞에서는 진짜 한 이, 삼 킬로미터로 천천히 올라가시더라고.
어. 어.
하지만 그래도 이 슈퍼카라는 이 존재감이 있잖아.
어. 그치, 그런 것까지 감안하면서 타야지. 어? 오빠, 차 냄새 왜 이렇게 좋아? 어, 너무 예뻐. 무슨 미술 작품 같아. 내 차 안에 미술 작품, 차량용 방향제 아트센트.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었어요. 차가 워낙에 낮아서 그런지 되게 커 보여.
그리고 심지어 이 디스크는 세라믹 디스크 브레이크예요.
바나나 저, 저거래.
뭐?
아니, 이거, 이게 바나나 휠이래. 이거 끼면 나한테 바나나?
오늘도 술 마셨어?
아니. 금기사님께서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나 드립 치는 줄 알아서 드립을 되게 재미없게 치시네 이렇게 했더니 <laughs> 진짜로 바나나로 불린대요.
어, 그러니까 노란색이어서 약간 그리고 휘어 있어가지고 바나나 느낌이 나네.
<laughs> 네. 어? 비니님도 약간 그 손가락이 휘었잖아요. 센트락 휠이래요. 그래서 이게 뭐가 뭐 락이 뭐 걸려가지고 뭐 어떻게 되겠다고 해, 하는데 이 차의 특징이라고 합니다.
엔진이 어디 있게요?
엔진 여기.
어? 뒤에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아, 다 유리로 돼 있어서 다 보이잖아.
엔진은 공기를 흡입해야 되잖아.
응.
공기를 흡입하는 데가 여기 도어 뒤쪽에 있어요.
아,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움푹 파였구나.
어. 이 차는 출력이 어마무시한 차량이잖아. 그렇기 때문에 공기도 그만큼 하고 많이 빨아들여야 되는 거지.
아, 네. 아, 이렇게 엔진이 다 보여요. 그리고 이거 유리 있잖아요. 이거 하나 깨지면은 이천만 원 주고서 갈아야 돼.
유리가 이천만 원이라고?
오, 진짜 이거 하나가 이천만 원이라니까?
나 한번 만져, 만져볼래?
아, 나 못 만지겠어. 풍뎅이 같다고 생각했거든? 뭔가 풍뎅이 날개 같은 느낌? 아, 맞아. 나 그 얘기도 들었어요. 이게 엔진룸 보이는 게 간지잖아. 그래서 위에 뚜껑 따는 게 전동식이 아니다.
아, 그쵸.
뚜껑을 다 수동으로 따더라고, 지프 마냥.
아, 맞아요. 랭글러처럼 오십 대 오십 이렇게 해서 수동으로.
어. 홍대라든지 약간 번화가 같은 데 가면 이거 뚜껑 따고 다니는 사람들 많잖아.
음.
그러면 다 일일이 이렇게 뚜껑 이렇게 다 <laughs> 해가지고 <laughs> 트렁크에 넣고 그 다음에 와, 와, 씨, 개인적 이러면서 갑자기 이렇게 타더니 이렇게 우와를 헌팅 막 하고 막 그 과정을 다 거친 거잖아. 와, 진짜 노력이.
헌팅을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그만큼 자연과 바람과 하나가 되고 싶어서 연 거지.
어. 또 하나의 특징이 요거 이 날개 있잖아요. 만수르 날개래.
하, 만솔이라고.
만소리? 만만큼 소리가 크다.
만솔이라는 거는 detune해주는 어, 브랜드 이름이에요.
어. 아, 그 튜닝 업체가 만수르라고?
만솔이라고요.
근데 어쨌든 만수르 같이 돈 많은 사람들이 이거 타는 거잖아.
아, 뭐, 뭐, 그치. 어.
그러니까 약간 노렸겠지, 그 튜닝 업체가. 그 이게 카본이에요.
이걸 리얼 카본이야.
이거 하나만 해도 비니님 그 집 람보르기니라고 레터링이 이렇게 약간 필기체식으로 돼 있는데 요게 난 더 이쁜 것 같아.
이게 람보르기니의 이 레터링 아이덴티티죠. 이쪽 뒤로 공기를 다 내보내야 되잖아.
오.
앞에서 맞은 바람을 다 흘려보내서 이쪽으로 빼주는 것이고.
이거는 동고가 하나야.
뭐라고?
동고가 <laughs> 가운데 있어. 근데 얘는 인간화 했나 봐.
사람도 하나잖아. 이 에스비제이 같은 경우는 위쪽으로 뚫려 있고 듀얼로 들어가 있는데 이 S 로드스터 같은 경우는 S도 마찬가지지만 가운데 밑에 하단부에 이렇게 머플러가 들어가 있어요.
어. 응.
타이어 폭 봐봐요.
어?
대박이지.
우와.
타이어 폭이 몇인지 알아? 삼백오십오예요.
거의 제 허벅지만 해요. 제가 허벅지 한 허벅지 하거든요? 와, 거의, 와, 진짜. 아니, 그렇게 가까이서 잡지 마시고.
어, 알았어.
진짜 타이어 폭이 장난 아니다. 안정감이 그만큼 되게 좋겠네요.
접지도 장난이 아닌 거죠.
쫙 붙어가지고. <laughs> 우와!
이거는 문콕 안 당하겠다.
어, 아니, 이거 너무 간지나서 부담스러워요. <laughs> 너무 낮아, 여기가. 와, 새거 냄새.
리얼 진짜 생 가죽 냄새가 나요. 이 스티어링 휠이 생각보다 작은 듯한 느낌이 나지 왜?
아, 림의 두께가
림도 그렇고 약간 이 둘레도 그렇고.
크면 안 되지.
달리는 차니까?
그렇지. 우리 에프원 머신들도 보면은 이것보다 훨씬 작아요. 그리고 뒤에 봐봐. Paddle shift 봐봐. 미쳤어.
헉! 이거 무슨 그 거의 그건데 이거 끼고서 이거 주먹 치는 거 뭐지?
너클?
어, 너클이야 거의. 이거 무슨 이 paddle shift가 와 대박이다. 디자인 인테리어가 나는 왜 이렇게 아날로그틱한 느낌이 들지?
이 차가 왜 만들어졌어?
빨리 달리려고.
그렇지. 거기 근본에만 충실하면 되는 거잖아.
아, 이어, 이어 오디오 여기다 탁 박아놓은 느낌? 시동 거는 버튼이야?
아, 맞아요.
헉!
약간 전투기 느낌 나지 않아?
오.
뭐 전투기를 타본 적은 없지만.
와, 이것만으로도 진짜 기분 나겠다. 이거 누르는 것만으로도.
그렇지. 컵 홀더 옵션이 있잖아요.
네.
이게 백육십만 원이래요.
요게? 이게 백육십만 원이라고?
센터에 컵 홀더가 없잖아요. 이 컵 홀더를 옵션으로 추가를 해야 되는데 이 컵 홀더 옵션만 백육십만 원이래.
어, 키는 되게 투박해.
아, 이거 약간 아우디 느낌이 좀 나네요, 키는.
아, 뭐야, 이거 수납 공간이 아예 없네? 이게 뭐지? 시가잭인가?
아, 시거잭 맞아요.
아, 수납 공간 아예 없어. 옐로우 스티치도 이 차의 특징이라고 합니다. 무엇보다 여기 헤드레스트에 있는 이 람보르기니 엠블럼이 이렇게 있잖아. 셀카 찍잖아? 그냥 그냥 디엠 장난 아니게 온다니까? 이, 이거 그냥 여기에서 앉아서 그냥 셀카 찍은 거 그냥 사진 올리잖아? 그럼 디엠이 아니, 내가 들었어.
뭐 디엠 보내봤어? 센터 디스플레이가 있어요.
네.
여기에서 이제 후방캠도 나오고.
아, 이거 후방캠 나와요?
아, 후방캠은 있지. 아, 후방캠 있어야지.
어, 그러면 좀 괜찮겠다. 아, 이거 주차할 때 너무 무서울 것 같아. 시동, 시동만 걸어볼게요.
튀어나가면 안 돼? <laughs> 튀어나가면 안 돼?
이거 브레이크 맞지?
어, 브레이크 맞지?
<laughs> 이거, 이거 브레이크 맞?
왼쪽이 브레이크야.
우와! 우와! 우와, 나, 와! 이거, 이렇게 무서운 소리가 나는 차였어?
내 심장을 떨리게 한다.
어, 황소가 성난 것 같아, 진짜.
아, 성난 황소지. 시동 걸고 배기음 한번 듣는 데만 해도 이렇게 막 웅장하잖아요. 그래서 운전석에서도 이 엔진음 이거를 들을 수가 있는 거야.
아, 어, 왜 있어? 어. 아, 이게 무슨 그 귀를 가진 막 그거라며.
누구한테 들었어?
어? 뭐지?
뭐 전남친이 뭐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이렇게, 이렇게 야들야들야들야들 이렇게 건드려가지고. 그래서 귀를 가짐이래요, 얘가.
시트는 어때요?
아, 시트 뭐 좋지. 당연히 이거 칠억이 넘는 차인데요. 당연히 좋지.
엄청 낮지?
어, 되게 낮아서 타고 내릴 때 되게 힘들어요. 근데 이거 안에서 문을 어떻게 열지? 어, 아, 안에서 문을 어떻게 여는 거야? 저 열고 싶은데? 뭘...
아, 오, 아, 이거 레버를 당기는 거구나. 아, 와, 이거, 아, 나랑 안 맞는다, 차가. 네, 지금까지 에이원 인터내셔널에서 람보르기니, 뭐지, 도르, 아, 이름도 까먹어서 도르트라만트? 아, 뭐였지? 도르트라만트? 아, 자, 이름이 입이 안 붙어. 이름이 너무 길어.
아벤.
아벤타도르 로드킬 S. 아, 로드스터 S를 봤는데요. 다시 할게. 로드, 아니. <laughs> 아니, 나 지금 너무, 나 뇌절했어, 지금 뇌절.
너 기억력 삼 초지?
너무 힘들었어. 얘 너무 비싸가지고 괜히 긁으면 큰일 날까 봐. 아, 근데 어쨌든 이 차가 왜 남자들이 난리가, 난리를 치는지 알 것 같아.
여자들은 난리 안 치는 거야?
모르겠어, 나는 잘. <laughs> 네, 와, 진짜, 어. 짱, 멋있다. 또 슈퍼카 리뷰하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안녕!